아버님, 만약에 방탄소년단 측에서 아버님한테 뮤비를 같이 찍자고 하자고 하면은
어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제이진옴므에서 지금 구 년 차 일하고 있는 디자이너 실장 김은정이라고 합니다.
아유, 안 떨리고 잘하네, 뭐.
오늘 이제 진행하게 될 순서는 이제 방탄소년단.
언론 매체로 많이 보죠.
유명하죠?
그, 아니, 유명하니까 집에 가서도 가끔 한번 보기는 보는데, 유명하니까 다 보지, 그거는. 그건 없어요. 그건 없어요.
그래서
그 흔들, 흔드는 것이 어떻게 이렇게, 이렇게. 이게 올라가고, 이게 올라갈 때 내가 다 이렇게도 어떻게 내가 또, 응? 불타오르네. 어, 뭐 활동이, 아, 어, 제스처든지 뭐든 간에 뭐 잘하니까 뭐 특별하게 무슨 뭐 내가 얘기할 거는 진짜 없어. 너무 잘하니까. <clears throat> 난 정장하고 나와가지고 뭐 저거 한 줄 알고 뭐 여 꽃 달고 뭐 이렇게 하는 그 만드는 그 친구 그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야.
아까 걔네들입니다.
걔네
<laughs> 똑같은 방탄소년단.
아 이제 옷을 입고 나왔네. 그 남방 입은 거 아니고.
음. 수트를 입은 것 같은데 엄청
음.
어.
화려하네요.
의상이 되게 화려하네.
음. 보시기 정신없지 않으세요? <laughs> 괜찮으세요?
예.
보이세요? 잘?
음.
잘 보여. 손. 이 방탄소년단이 몇 명이야, 딱 이게 일곱 명으로.
일곱 명으로 알고 있어요.
아, 근데 여러, 여러 사람이 나오다가 헷갈려가지고.
<laughs> 그렇죠? 누가 누군지 잘 모르시겠죠?
어, 이 사람도 방탄소년 같고,
어떠셨어요?
음, 굉장히, 굉장히 화려했어요. 옷, 옷이 이천십육 년도하고 차이가 좀 나네.
확실히 뭔가 더 세련돼진 것 같긴 해요. 색감도 그렇고 뭐 컬러도 그렇고,
그때하고 틀려.
컬러가 아주 좋았어요.
어.
어, 틀려.
뭔가 되게 꽉 차 있는 느낌? 굉장히 가, 과감하다는 생각이 드시죠?
그렇지, 뭐, 그거는, 그래, 그, 그, 그렇지, 그런 거는.
어. 누가 저걸 입고 다니겠어? <laughs> 연예인들이 아니면.
어, 연예인 아니면은,
음.
아이돌 의상을 이렇게 보면은 예전에 좀 복고해서 좀 화, 좀 굉장히 풍성하게 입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갈수록 타이트하게 입는 거예요.
음.
여성화가 되는 거죠, 완전히. 그리고 옷 자체가 굉장히 바지도 보면 다 달라입게 입었잖아요, 지금 보면. 그런 차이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뭔가 벌써 웅장한데요? 스케일이 남달라진 것 같아요.
이거 뭐야?
음,
아, 확 틀려져 버리네?
네, 그쵸?
어, 이건 뭐,
이거는 뭐?
분위기가 완전히 바뀐 것 같아요.
이, 이거는 어떤,
어, 멋지게 찍었다.
음. 가죽인가? 가죽 자켓?
이건 전번 거보다는 율동이 어디 보니까 딱딱 끊겨버리네, 빡빡 나.
음. 강해진 것 같아요. 뭔가 세진 느낌?
예, 너무 강해진 것 같아.
멋있네.
아,
블랙과 화이트에 좋아하네요.
꼭 여자 얼굴 같이 생겨서 그런가, 애들이 다 이뻐. 이뻐 놓으니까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네.
음, 그쵸? 예쁘게 생겼죠?
그 사람 그 사람 같고.
저도 구분이 잘 안 되는데.
구분이 안 되네, 그거. 너무 애띠게 보이고.
음.
어, 오엠.
음.
끝났네.
나는 이것을 보니까 못 알아듣겠어, 잘. 말이, 말이 너무 빨라 놓으니까
아니, 이 노래, 가, 이 노래할 때 너무 빨리 입으니까 이제 그거를 이해를 못 하는데,
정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.
나는 모르겠다, 그거지. 이제 나는 정 말하자면은, 어, 나는.
감상하고 싶은데 이게 감상이 아니라 <laughs> 어, 좀 색감 자체가 확실히 전에는 막 분홍색, 뭐 빨간색, 초록색 이렇게 막 화려하게 가다가 요 노래는 이제 뮤직비디오 자체가 블랙이랑 화이트로 꾸며져가지고 스케일도 훨씬 더 커진 것 같고요. 뭔가 되게 카리스마가 더 한층, 음, 한층 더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된 느낌?
음, 정확히.
아버님, 만약에 방탄소년단 측에서 아버님한테 뮤비를 같이 찍자고 하자고 하면은
어. <laughs> 그거는 진짜 있을 수 없는 얘기인데 하자 그러면 해야지. <laughs> 그런데 그거는 너무 어려운 내가 저거고 따라갈 수 없는 일에 개인하게 그 유명한 그 끼어서는 안 될 입장이다. 내가.
율동이나 모든 걸 보면은 너무너무 잘하니까 뭐 그 얘기밖에 할 수 없지. 우리는, 우리로서, 나로서는 워낙 잘하니까 뭐 나는 뭐 짧게
뭐 짧게 얘기하면은 역시 남다르다. 방탄소년단.
음, 맞. 저, 저도 뭐 우리가 이렇게 자주 접하지는 못하는데 오늘 이렇게 좀 보니까 세계적인 스타는 맞긴 맞다. <laughs> 앞으로 승승장구할 것 같습니다. 네.
방탄 옷 입고 불 끄는 소녀?
<laughs>
방탄복 입고 불 끄는 소녀, 소년. 그런가 모르겠어, 잘.
알겠습니다.
그 원래 그 뭐, 어떻게 되는 거야?